목련, 임영조. 슬픔이 터진다. 헐벗고 추운 뜨락에서 내내 벌서던 침묵의 가지마다 하얀 옹알이가 터진다. 아직도 얼음살 박힌 그 얼얼한 생인손이 찰칵찰칵 셔터를 누르면 순백의 플래시가 터지고 이내 컬러로 인화되는 언어들. 얼굴이 유독 희고 보름을 예쁜 소학교적 처녀 선생님같이 낭랑한 목소리로 출석을 부르면 네, 네 손들며 화답하는 아이들. 개나리, 진달래, 복숭아꽃, 살구꽃, 민들레, 씀바귀꽃, 제비꽃. 잊었던 망자를 일일이 호명하는 저 고고하고 빛부신 초혼이 있어 뜨거운 사랑의 입김이 있어 세상은 또 이렇듯 환해지고 눈 뜨고 사는 일이 아름다운가.